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그들이 회당에서 나올 때에 사람들은 다음 안식일에도 이러한 말씀을 해달라고 청하였다. 회중이 흩어진 뒤에도 유대 사람들과 경건한 개종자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많이 따랐다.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에게 말을 걸면서 늘 하나님의 은혜에 머물러 있으라고 권하였다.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동네 사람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모여들었다. 유대 사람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심으로 가득 차서 바울과 바나바가 한 말을 반박하고 비방하였다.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는 담대하게 말하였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당신들에게 먼저 전해야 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당신들이 그것을 배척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기에 합당하지 못한 사람으로 스스로 판정함으로 우리는 이제 이방 사람들에게로 갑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시기를 내가 너를 문 민족의 빛으로 삼았으니 그것은 네가 땅 끝까지 구원을 이루게 하려는 것이다 하셨습니다. 이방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기뻐하며 주님의 말씀을 찬양하였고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정하신 사람은 모두 믿게 되었다. 이렇게 해서 주님의 말씀이 그 온 지방에 퍼져나갔다. 안디옥 회당에서 유대인을 상대로 바울과 바나바가 전한 설교는 상당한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약속된 메시아이시며 죽었다가 부활하심으로 믿는 모두가 죄사함을 받고 의롭게 된다고 선포했습니다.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또 듣고 싶어 했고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진리가 선포되는 곳에서 진정한 기쁨과 소망이 샘솟습니다. 그러나 복음 전파가 늘 순탄하기만 하지는 않았습니다. 완고한 유대인들이 나타나 사도들의 복음 전파를 방해했습니다. 그들은 늘 율법에 강하게 집착하고 있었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들을 구원할 메시아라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특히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나아오기 위해서는 먼저 할례를 받고 유대교로 개종함으로써 하나님 나라 이스라엘의 백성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여러 방법으로 그들을 괴롭히며 방해했습니다.
그들은 위기가 다가오고 심한 방해를 받고 있었지만 그들이 믿는 복음과 하나님의 부르심에 조금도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성령 안에서 복음을 위한 영적 싸움을 싸웠고 결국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믿게 되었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묵상해 봅시다. 바울과 바나바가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그들의 모습을 떠올리며 나의 주변 누군가에게 예수님에 대해, 신앙에 대해 나눌 기회를 가져보십시오. 유대인들의 방해에 사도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일상생활에서 영적 싸움을 마주할 때 사도들의 모습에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까?